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오늘은 월배당 ETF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건데요. 우리가 한국에서 주식을 투자하다 보면 배당을 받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배당이 보통 6개월에 한 번 혹은 1년에 한 번씩 받게 되어 있는데, 미국에서는 주식뿐만 아니라 ETF도 월배당 주는 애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만큼 주주 친화적인 기업들이 많은데요. 그 중에 탑3를 뽑아봤으니까 우리 한번 같이 투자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식 혹은 ETF를 투자하다 보면 오르락 내리락 반복을 많이 합니다. 그러는 와중에 올라갔을 때 혹은 내려왔을 때 많은 질문을 던지면서 내 투자 방향이 맞는지 이런 것들을 체크해야 되는데요. 오늘은 배당주를 투자하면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들을 체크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해서 차곡차곡 쌓아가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크게 세 가지의 질문에 대한 대답을 드리겠습니다. 배당주는 왜 투자해야 되는지, 두 번째 질문은 배당은 어떻게 받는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월배당 ETF에는 뭐가 있는지까지 알아보면서 우리 투자의 시야를 조금씩 넓혀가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배당금에 대한 이야기 전에 우리 투자에 대한 개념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질문을 드려보면 왜 여러분은 부동산 투자를 하시나요? 이런 질문에 아마 대답은 시세 차익과 월세 수익을 위해서다 라고 하실 겁니다. 맞는 말씀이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왜 주식 ETF 투자를 하시나요? 라고 여쭤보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또 시세 차익을 위해서다 라고 할 겁니다. 싸게 사서 비싸게 팔면 시세 차익을 얻으니 이런 걸 위해서 주식을 투자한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이거 말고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그건 바로 배당금 투자인데요. 우리가 월세 수익이랑 배당금 투자가 동일한 개념인 걸 꼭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오피스텔 건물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월세를 받죠. 그런데 아파트 혹은 우리 큰 주택 같은 경우에는 월세가 아니라 시세 차익을 많이 노리죠. 그거와 똑같이 우리가 주식을 투자할 때 기업들도 배당을 주는 기업이 있고 아닌 기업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월세 수익을 받는 것만큼 배당금을 받는 투자도 중요한 투자니까 꼭 투자의 꼭지 중에 하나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사례를 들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제가 2억 원을 가지고 있다면 그 중에 1억 원은 오피스텔에 투자하고 나머지 1억 원은 주식을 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울에서 오피스텔을 산다면 한 1억 가지고는 40만원의 월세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수익률 따지면 4.8% 정도의 수익률이 나오고, 지금 현재 AT&T란 기업을 내가 1억 원에 매수했다면 월 배당으로 쪼개보면 58만원의 배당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AT&T는 지금 분기 배당 중에 있지만 그 분기를 월로 쪼개면 58만원을 받을 수가 있고, 지금 배당 수익률은 6.9%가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이라면 오피스텔에 투자해서 4.8%의 수익률을 가져가시겠습니까? 아니면 AT&T에 투자해서 6.9%의 수익률을 가져가시겠습니까? 저 같으면 당연히 오른쪽에 주식을 사겠습니다. 이거를 한번 지금만 이렇게 높은 거 아니냐 하실 수 있어서 1월부터 현재까지의 배당 수익을 보게 되면 1월 달에는 7.3%, 4월 달에는 7%, 그리고 지금 7월 달에는 6.8%에서 평균적으로 7%가 넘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당주도 상당히 좋은 수익률이 나오는 것들이 있으니까 이런 걸 꼭 체크해서 한 번씩 투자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외국인이 배당주를 얼마나 투자하고 있는지 간접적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 중에 외인 보유 비중이 높은 순서대로 1위부터 10위까지 나열한 게 지금 보시는 표입니다. 1위가 동양생명 84%나 되죠. 그러면 1위부터 10위까지 중에 배당을 얼마나 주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빨간색으로 색칠한 게 4% 이상의 배당을 주는 곳입니다. 그게 자그마치 4개나 되죠. 동양생명은 5.8%, KB는 4.6%, 하나금융은 5.7% 이런 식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10개 중에 4개가 배당주라고 말씀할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여러분은 지금 주식을 10개 투자하고 있다. 그러면 4개 정도는 배당주를 가지고 계신가요? 그렇지 않은 게 많을 겁니다. 혹은 하나도 있기가 쉽지 않은데요. 우리는 단기적인 수익을 목표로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마시멜로를 바로 먹는 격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조금 더 안정적인 포트를 가져가기 위해서는 꼭 배당주 한두 개씩은 가져가는 게 좋은데요. 지금 내가 포트에 배당주가 없다. 그러면 하나씩 넣어두시길 꼭 추천드립니다. 배당 수익률이 얼마나 되고 언제 가지고 있어야 배당을 받을 수 있는지 간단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네이버에 investing.com이라고 치면은 지금과 같은 이런 바가 형성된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여기다가 AT&T 혹은 내가 갖고 싶은 그 배당주 이름을 치고 나면 이런 차트가 나올 겁니다. 여기서 우리가 재정 상황을 클릭한 다음에 그 아래 배당이라는 걸 눌러보면 오른쪽과 같은 이런 표가 나옵니다. 그래서 배당 락일이라고 있죠. 지금 현재 2020년 7월 9일이 배당 락일이니까 이거 마이너스 1일, 그러니까 7월 8일까지 그 주식을 들고 있다면 배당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배당 받는 날은 오른쪽에 지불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7월 8일에 가지고 있었다면 8월 3일에 배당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수익률로 따지면 오른쪽과 같이 표로 볼 수가 있고, 내가 조금 더 저가에 샀으면 배당 수익률이 당연히 올라가겠죠. 그것 또한 같이 체크하면서 투자하시면 좋습니다.
나는 주식 말고 ETF에 대한 정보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네이버에 etf.com이라고 치시면 이런 사이트가 뜨게 됩니다. 그리고 상단바에 내가 찾고 싶었던 ETF명을 기입하면 되는데요. 저는 DIA를 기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정보가 뜨는데요. 1년, 3년, 5년, 10년간의 수익률도 볼 수가 있고 그 밑으로 좀씩 내려보면은 이렇게 수수료가 0.16%구나. 그리고 배당은 2.28% 주는구나. 그리고 다음 배당일은 7월 17일이구나. 이런 식으로 각각을 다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이 보시기에 2.28% 수익률이 낮나요? 낮을 수가 있는데 그게 왜 낮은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배당 수익률에 대한 불편한 진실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제가 현재 AT&T를 사면 7%의 배당 수익률을 얻을 수가 있다고 했죠. 그리고 오른쪽에 DIA를 찾아봤더니 배당 수익률이 2.3%입니다. 이렇게 배당 수익률이 다른데 왜 다를까요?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AT&T의 전체 차트입니다. AT&T는 1985년부터 2000년도 초까지 상당히 많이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한 15에서 20년 동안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이렇게 된다면 지금 현재로서는 배당 수익률 말고 기타 수익률을 얻기는 상당히 어려운 구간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DIA를 보게 되면 지금 2010년부터 지금까지 엄청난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배당 수익률은 2.3%지만 그 외의 수익률은 상당히 높게 나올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에 배당 수익률도 좋은 애들 찾는 게 좋은데 대부분의 주식이 배당 수익률이 높으면 수익률이 낮습니다. 이러는 와중에 앞으로 미래가 좋은 종목에 선정해서 들어가신다면 지금 수익률도 좋으면서 미래의 주가도 올라갈 수 있는 상태가 됩니다. 그런데 이런 종목을 찾기가 상당히 어렵겠죠. 그래서 우리가 ETF를 투자하는 겁니다. 종목 선택이 어렵다면 왜 ETF를 투자해야 되고 ETF가 왜 안정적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기업들은 FANG이라고 지금 S&P 500 미국 증시를 이끌고 있는 기업들이죠. 이 기업들 때문에 지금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10년 뒤, 20년 뒤 혹은 50년 뒤에도 이 기업들이 살아있을까요? 이 기업들은 50년 전에 살아있지 않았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빼고요. 근데 이 나머지 4개의 기업들이 올라오면서 다른 것들이 다시 변경되는 사태가 일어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애플이 없어질 수도 있고 넷플릭스가 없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는 와중에 다른 기업들이 이 자리를 차지하면서 다시 증시를 상승시키는 원동력을 만들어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수를 추종하는, 시장 지수를 추종하는 ETF를 산다면 증시를 계속 올라가는 이 상승 말에 탈 수 있는 방향이 되는 거고, 그렇지 않고 내가 기업에 투자했다면 더 큰 수익률을 낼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았을 때는 더 큰 리스크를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종목을 선택하기 힘들다면 ETF에 투자하는 게 조금 더 안정적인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게임에 비교해서 간단히 말씀드려보면 우리가 프로게이머처럼 직접 투자하는 사람들을 우리는 국내 해외 주식을 직접 투자하는 직접 투자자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거를 관전하면서 즐기는 사람들은 간접 투자자 혹은 국내 해외 ETF를 투자하는 사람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나는 투자를 잘한다 그러면 당연히 직접 투자해야 되지만 그렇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간접 투자하시기를 권장드립니다. 워런 버핏이 유서로 남기기도 했죠. 내가 죽으면 10%는 국채에 90%는 인덱스 펀드에 투자해달라고 했습니다. 그만큼 ETF가 상당히 중요하고 투자처로 좋다고 이야기한 건데요. 오늘 우리는 지금부터 월배당 ETF 탑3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배당 ETF 중에 단연 1등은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DIA입니다. 왼쪽의 차트를 보더라도 지수를 추종하다 보니까 그만큼 상승률도 상당합니다. 그래서 230%의 상승이 나왔는데요. 이와 더불어 배당까지 주는 겁니다. 오른쪽에 기본 정보를 보게 되면 창립일은 1998년 1월입니다. 그만큼 오래되고 역사가 있는 ETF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자산 규모를 보더라도 122억 달러, 상당히 큰 규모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배당 수익률을 봤더니 2.31%고 수수료는 0.16%로 조금 적게 수수료를 떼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DIA가 어떤 섹터에 포함되어 있는지 보게 되면 기술과 소비자 순환, 의료 3개만 합치더라도 58%의 비중을 차지합니다. 그 외에 소비자, 에너지, 통신 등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 그 섹터 안에서도 우량주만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한 투자를 하고 있지 않는 포지션입니다. 그러면 DIA가 어느 종목에 들어가 있는지 산업 말고 종목 기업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대표 10개를 보게 되면 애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홈디포, 마이크로소프트, 골드만삭스, 비자, 맥도날드, 보잉, 3M, 존슨앤존스, 우리가 대부분 다 들어본 기업들입니다. 그나마 못 들어본 거 두 개만 골라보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요거는 의료 서비스 관련된 기업입니다. 그리고 홈디포는 우리나라도 좀 유행인데 인테리어 관련된 기업입니다. 요즘에 많이 각광을 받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죠. 이렇게 다우존스에 편입된 그 중에서 우량주 기업에만 투자하기 때문에 이 기업을 투자해서 ETF는 꾸준히 우상향을 그릴 수밖에 없는 차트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월배당 ETF 두 번째는 S&P 500 안에서 배당금을 많이 주는 종목들을 모아놓은 SPHD입니다. 왼쪽과 같은 차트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2013년 대비 현재 32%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세부 정보를 보게 되면은 창립일은 2012년 10월에 창립을 했고 자산 규모는 29억 달러입니다. 배당률을 봤더니 역시나 높게 측정이 되어 있습니다. 4.5%의 배당을 주고 있고 수수료는 조금 비싼 편입니다. 0.3%의 수수료를 주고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많이 하락한 상태라서 배당금을 더 높게 측정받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합니다. SPHD의 상위 섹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의 섹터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 중에서 2개의 섹터가 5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재무 쪽은 32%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 이 이유가 당연히 고배당이기 때문이겠죠. 고배당을 주는 데가 재무 쪽이 많기 때문에 여기에 포지션이 많이 되어 있습니다. SPHD에 들어있는 종목이 뭐가 있는지 상위 10개 top 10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상위 10개인데요. 비중을 보더라도 3.3%, 3.2% 이렇게 4%가 넘지 않습니다. 그만큼 조밀하게 고배당주로 다 분산해서 투자해 놓은 상태인데요. 이 기업들을 봤더니 모르는 기업이 상당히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 몇 개만 한번 짚어보면은 윌리엄 컴퍼니는 에너지 관련된 종목이죠. 그리고 아이언 마운틴은 리츠, 그리고 알트리아는 담배에 관련된 기업입니다. 이렇게 쭉 가다 보면 오른쪽에 AT&T가 있죠. 앞에서 설명드렸듯이 AT&T는 7%의 배당 수익률을 줍니다. 이거와 마찬가지로 나머지 기업들도 고배당이기 때문에 여기에 들어와 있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월배당 ETF top3 중 세 번째는 배당뿐만 아니라 성장성도 잡겠다는 목적으로 만들어진 ETF입니다. DGRW인데요. 왼쪽과 같은 차트를 그리듯이 역시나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현재 88%의 수익률을 보이고 있고 오른쪽에 기본 정보를 보게 되면은 창립일은 2013년 5월입니다. 아직 10년이 채 되지 않았죠. 그리고 자산 규모는 11억 달러고 배당률은 2.7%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총 보수를 봤더니 0.28%로 조금 높은 편에 속합니다. 배당 성장 ETF의 상위 섹터를 보게 되면 이렇게 10개가 꾸려져 있는데요. 이 중에서 50%나 차지하는 게 3개의 섹터입니다. 기술, 의료, industrial 이게 58%의 포지션을 가져가고 있고 나머지 통신, 재무, 기타 재료, 소비재, 비순환재 이런 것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배당 성장 ETF에 들어있는 상위 종목 10개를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한 반 정도는 아시고 반은 모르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펩시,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린 알트리아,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이런 건 아시겠는데 모르는 거 몇 개만 짚어보겠습니다.
버라이존 커뮤니케이션은 이동통신 회사로 미국에서 1등 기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프록터 앤 갬블, 요 회사는 미국의 대표적인 비누, 세제, 식품, 위생용품을 제조하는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당 성장률이 가장 높은 이런 기업들로 모여있는 ETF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배당금 투자에 대한 이야기를 했는데요. 궁금증이 몇 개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만 줄여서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면, 배당금을 받으면 이거를 내가 쓰는 게 좋은지 아니면 재투자를 하는 게 좋을까요? 당연히 내가 쓰려고 만드는 거지만 지금 당장에 필요가 없다면 계속 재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한 다음에 내가 노후에 정말 필요할 때부터 받아 쓰는 게 더 좋긴 합니다. 그래서 그 차이를 한번 간단히 말씀드려보면은, 내가 1,000만 원을 투자했을 때 배당률이 7%다. AT&T를 투자했다고 치면은 이랬을 때 우리가 50년 후에는 어떤 차이가 있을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노란색은 재투자를 했을 때고 투자 없이 계속 받아 썼을 때는 빨간색으로 표시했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5년 동안은 그렇게 차이가 안 납니다. 그래서 내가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5년 뒤에는 1,400만 원이 재투자했을 때 나오고, 재투자를 안 하고 내가 그냥 받아서 썼다 그러면 1,000만 원은 그대로 있고 350만 원은 내가 쓴 겁니다. 그런데 이게 조금씩 갈수록 차이가 나는데요. 20년이 됐다 그러면은 4천만 원 정도가 재투자해서 생겨져 있고, 그리고 2,400 정도가 내가 배당을 받아서 쓴 것까지 합친 게 요 정도 금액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40년이 되면 더 큰 차이가 벌어집니다. 나는 1,000만 원밖에 투자를 안 했는데 배당금만 재투자했더니 1억 6,217만 원이 되어 있습니다. 1,000만 원 투자했던 게 자그마치 1억 6천원이나 되어 있는 겁니다. 그런데 내가 그냥 배당금만 계속 받아다 썼다. 1,000만 원은 들어있고 2,800만 원을 받아다 쓴 걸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50년까지 갔다고 치면은 이 1,000만 원이 3억 2,590만 원이나 되어 있고, 내가 계속 받아 썼다면 1,000만 원은 그대로 있고 3,500만 원을 받아다 쓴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까지 내가 50년까지 계속 재투자하는 건 쉽지 않죠. 그런데 내가 지금부터 한 70살부터 60살부터 그때부터 받고 싶다 하면은 지금부터 한 20, 30년은 계속 재투자하는 게 더 맞는 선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연배당이랑 월배당의 수익률 차이가 날까요? 제가 지금 월배당 ETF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연배당을 주는 ETF를 투자했을 때 그것도 재투자를 한다 그러면 수익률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한번 비교해 봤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밖에 차이가 안 나서 깜짝 놀랐는데요. 그 결과를 보겠습니다. 동일하게 1,000만 원을 투자해서 배당 수익률이 7%씩 났다는 가정하에 50년을 지켜봤습니다. 그래서 노란색이 월배당이고 빨간색이 연배당입니다. 지금 보시면 초기에는 거의 겹쳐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만큼 차이가 안 났다는 건데요. 5년이 지났을 때 1,000만원 투자하면은 월배당은 1,409만원이 되고 연배당은 1,403만원이 됩니다. 6만원 밖에 차이가 안 나죠. 0.5%의 갭입니다. 그리고 20년이 지나면 조금의 차이가 생기긴 하는데요. 월배당은 4,015만원, 그리고 연배당은 3,870만원, 퍼센테이지로 해보면 3.8%의 차이입니다. 그리고 40년이 지나면 월배당은 1억 6,200만원 정도 되고 연배당은 1억 4,900만원입니다. 갭은 8.3% 정도 차이가 납니다. 여기까지도 그렇게 큰 차이로는 안 느껴지죠. 그리고 50년이 지났다 이렇게 치면 월배당은 3억 2,500만원, 그리고 연배당은 2억 9,400만원 정도 돼서 두 개 차이가 한 3천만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연배당이랑 월배당의 수익률 차이는 그렇게 많이 안 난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50년, 60년 계속 넣는 건 생각보다 어렵기 때문에 한 20, 30년을 잡고 보는 게 좋은데요. 20, 30년 했을 때 그렇게 차이가 안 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지금 배당 수익률이 아니라 월별로 받느냐 연으로 받느냐 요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노후에 받을 때 연으로 받아서 1년짜리를 매번 논아 쓰는 게 아니라 다달이 받아서 월급을 받듯이 월세를 받듯이 쓰는 게 그게 중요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배당을 하시는 게 좋은 거고, 연배당은 수익률 차이가 작지만 그래도 1년에 한 번씩 받는 것보다 월에 한 번씩 받는 걸로 투자해 보시길 권장드립니다. 지금까지 미국 ETF 월배당 탑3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우존스 지수를 추종하는 DIA라는 ETF를 말씀드렸고, 두 번째로는 S&P 500 안에서 고배당을 주는 종목들을 모아놓은 SPHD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가 배당도 주지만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을 모아놓은 DGRW, 이렇게 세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우리가 미국 ETF 월배당을 받는 것을 왜 투자해야 되냐면 바로 기업들을 세입자로 들이면서 월배당으로 수익을 누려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월세를 받듯이 기업에 투자해서 배당을 받는 것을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감사합니다.